김태환은 배지현에게 첫날 천국도 와서 게임 졌을 때가 가장 아쉬웠다고 얘기했고요. 왜냐면은 항상 나는 사회에서 이기기만 하는 자리에 찾아갔다. 여기서도 그런 게 안 되니까 좀 그랬다 했는데 어, 말만 하면 뭐 허세의 자랑이에요 또. 그리고 김태환은 초콜릿을 세 개 넣었는데 원래는 배지현만 넣고 싶었다고 <laughs> 얘기했는데 아니 초콜릿 세 개 넣었다고 왜 얘기해? 감점되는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배지현은 난 누구 넣었는지 안 궁금해 하니까 김태환은 어, 난 안 궁금해. 난 원래 그런 성격이다. 난 내 감정이나 내 생각이 중요하지. 난 그리고 기본적으로 무심하다. 내가 너무 확고하니 다른 게 별로 안 중요해서 오해가 생긴다. 너는 나를 모르겠다고 하는데 다른 여자는 내가 너한테 꽁냥꽁냥 했다고 하는데 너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. 왜 근데 나는 너는 나를 모르겠다고 하지? 약간 김태환 좀 무서워요. 뭔 말만 하면 나 원래 그런다. 악의가 없다. 다른 사람이랑 너랑 나랑 좋게 잘 지낸다 생각한다. 너랑 나 관계 의심하는 거는 너만 그러는데 너 성격이 문제 아니냐 하는 게 아, 뭔가 가스라이팅과 결론 너 탓이다 하면서 배지현으로 이제 책임 전가. 이게 이제 심리학 용어로 투사라고 하거든요. 아, 좀 무서워 김태환. 근데 또 배지현이 또 잘 받아줘요. 나는 왜 긴가민가 할까? 내가 좀 경계해서 그런가? 그리고 지현님이 진짜 이제 보살급이에요. 성격이 진짜 좋아요. 근데 둘이 대화하는 거 보면 김태환은 배지현에게 궁금한 게 없고 그냥 본인 자랑하고 허세를 그냥 배지현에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